수 있는 길이 없을까 해서 이따 이제 한 강사랑 목사님들하고 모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여, 목자여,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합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진리의 영이시여 비움과 겸손으로 겸손으로 옷 입으셨네. 생명의 신비 성삼위 하나님의 본체시라. 이 생명의 고귀함 성령의 열매 그 찬란함이여라. 태초의 말씀이서 가라사대 명하실 때 성령의 기운 기쁨으로 충만하시어 수면에 운행하셨네. 아, 감동의 극치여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으니 천국의 영광 빛나는 광채이시라. 신령한 운율이로다. 회개하라. 아, 놀라우신 주님의 권능 우주에 가득하다. 기억하자 우리 모두여. 하나님의 사랑 무한할진대 두렵구나. 하나님의 진노 그 사랑 거두시면 우주 만물 사랑 없는 공기 없는 지옥이라. 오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 내 마음속 장차 거두시면 평생 지옥 면키 어려우리라. 아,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 내 가정 없어 거두시면 한 줌의 흙 바람 앞에 티끌 행복이 순식간에 날아가리라. 교회여 회개하라. 속히 거두실까 두렵도다. 교회 지옥 장차 면키 어려우니 그 고통의 무게 감당할 수 없으리라. 교회여 목자여, 주 이르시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물으실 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아멘.